네, 최명호 집사님 가족입니다. 암송과 사랑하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특히 암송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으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놀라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나는 사랑하게 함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말씀. 아멘.
왜냐면요.
왜냐면요, 사랑하기 때문에요.
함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것만을 보여주고 싶어. 마음의 빛을 비춰주고 싶어. 우리들의 영혼이 새롭게 깨어나 기쁨 전해주고 싶어요. 어두운 눈물도 가려주고 싶어. 잘못된 시선을 바꿔주고 싶어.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우리가 있기에 영원한 사랑을 모두 약속하겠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내 친구와 가족들. 우리 사랑하기 때문에.
예, 그대로 있어요. 그 포즈 그대로. 아우, 유아부, 유치부, 아동부.
이야.
아, 너무
박수하고 함성 한번 다시 보내주세요.
네.
부러우면 부럽다 그래야죠. 아, 정말.
네, 제가 어려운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네.
이런 질문은 하면 안 되는데 인기 투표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아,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 한 표 좋습니다. 네.
또.
자, 우리
벌써 정치적이네요, 여기서.
네, 세상 사는 이치를 깨달은 거죠.
여기 5살? 5살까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단은.
네네. <laughs> 네. 자, 윤정, 네.
네, 그 다음에.
아빠.
아, 아빠.
벌써 이제 여기 몇 살이죠, 지금?
그래요.
8살.
8살이 넘어가면 일단은 이 지식이 생겨요. 그리고 삶의 방향이 생깁니다. 이제 방향이 생겨서 어디서로부터 이게 물이 내려오는가, 네, 이걸 파악을 시작하고.
네.
근데 정말 저도 옆에서 보면서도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막 행복이 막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어떻게 이걸 준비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네, 보시죠.
네. 제가 한 가지 질문 궁금한 게 있어서요. 만약에 내가 대상이다. 네. 자, 상품이 아주 셉니다, 이거는. <laughs> 대상을 받으시면 어디에 사용을 하겠습니까? 1번 해외여행, 2번 기부, 자선단체 기부, 3번 외식.
4번 뭐 아파트.
골고루 하겠습니다. 아, 골고루 나눠서 해외여행도 가고, 네, 기부도 하고, 조금 남은 거 가지고, 네, 외식도 하시고, 네.
이야. 네, 또 남은 거 갖고 아파트도 한 두 개 사고.
아. <laughs>
네, 그러면 되죠 뭐. 다 나눠서. 상금이 그렇게 큰 걸 이미 정복을 했나 봅니다.
네.
네. 또 그럼 우리 저기 가족도 안 물어볼 수 없죠. 거기다만 물어보면 거기가 대상인 줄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발표를 안 했는데 여기는 뭐에다 쓰시겠습니까?
네.
어디다? 놀라세요. 아직 드리지도 않았는데. 네.
네, 국내 여행에 쓰겠습니다.
네. 국내 여행 경복궁 가실 거죠? 네, 국내 여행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표를
결과 발표가 제 손에 들어있는데요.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러면 발표가 안 된 가정은 자동으로 사랑상에 보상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해주셔야 돼요.
네, 2010년 위대한 도전 예스 오늘의 대상입니다.
대상!
네, 대상 누가 될까요?
최명호 집사님.